안녕하세요. 저는 스마트 원예계열 가드닝과 2학년 권지훈이라고 합니다. 저희가 이번에 지금 하고 있는 수업은 야경정원이라는 정원을 지금 다 갈아엎고 다시 새로 디자인과 설계해서 식물 식재를 들어가고 있습니다. 주의할 점으로는 식물 간의 키라든가 식재 간격을 주의해서 세팅을 해서 잘 식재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의 목표는 현재는 수목원에 들어가서 취업을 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고, 나아가서는 제가 창업을 해서 식물 가게를 차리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공부해서 본인이 원하는 걸 꼭 이뤘으면 좋겠습니다. 스마트 원예계열 가드닝과 화이팅!
연암대학교 스마트 원예계열 가드닝 전공 박정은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 저희는 초아 capstone 수업을 진행했는데요. 저희가 이제 디자인했던 내용을 바탕으로 식물을 이제 직접 시장에 가서 구입하고 오늘 이제 식재하는 순서를 진행하였습니다. 솔정향풀, 스카비오사, 그리고 털수염풀, 그 외에 굉장히 많은 이제 식물들을 또 구입해왔습니다. 디자인을 주도적으로 맡아서 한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이제 색깔이 좀 자연스럽게 섞이고 식물들과의 좀 자연스러움을 좀 추구한 디자인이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위주로 저희가 이제 식물들을 골랐던 것 같습니다. 네, 완성도는 저희는 만족스러운 편이고요. 식재 간격이나 이런 게 저희가 조금 감이 안 왔었는데 실제로 식물들을 배치해보면서 그런 감도 익히고 이제 더 자연스러운 배치가 더 진행이 됐던 것 같습니다. 여태까지 배웠던 이제 가드닝 관련 지식들을 디자인이나 이제 인터넷 프로그램이나 이제 식물 고르는 거, 식재, 정원 관리 모든 것들을 다 접목할 수 있는 수업이었다고 생각을 해서 되게 의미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디자인 생각하고 식물들 찾고 열심히 잡초 뽑고 식물 관리하고 이렇게 하느라고 한 학기 동안 너무너무 고생 많았고 이제 같이 수업 들으면서 많이 성숙한 것 같고 많이 배운 것 같아서 의미 있는 것 같아요. <laughs> 화이팅!